오늘도 접목을 합니다. 이게 대목이에요. 대목을 오늘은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하고 있던 접수입니다. 경치 좋죠? 물소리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실래요? 제가 저 물소리를 들으면서 이 좋은 경치에서 민초피 접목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 대목 뿌리를 한번 보세요. 어느 정도 그랬는지. 이게 밭에 물기가 배수가 되면서도 땅이 좀 촉촉한 저 아래쪽에서 대목을 뽑아왔습니다. 이게 보통 이제 산에서 캐는 토종 자연산 같은 경우는 이 잔뿌리가 거의 없어요. 잔뿌리가 없는 경우는 이 옮겨 심기를 해서 좀 뿌리를 많이 번지게 해야 되고, 배수가 잘 되면서 수분이 촉촉한 땅에 이렇게 심으면 얘네들이 잔뿌리를 이렇게 많이 내요. 대목을 이거 한번 보세요. 이 하나가 뿌리가 이렇습니다. 와, 여기에다 이제 접목을 하면 얘네들이 영양을 엄청 올리기 때문에 죽을 확률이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. 일단 제가 이제 원래 본격적으로 이게 접목을 좀 해보고 있는데, 제 생각은 그래요. 뭐든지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도 기초가 튼튼해야 되듯이 이 접목도 대목을 어떤 걸 고르는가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 대목에 이렇게 아주 싱싱한 접순을 붙이면 엄청 잘 자랄 것 같지 않습니까? 자, 오늘도 이 작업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남은 접수는 이렇게 신문지에 싸서 비닐 포장해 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놔야 됩니다. 자, 이제 마무리 다 했습니다. 접목은. 땅에 심기 전에 물올림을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물올림을 한 2시간 정도 하고 옮겨 심을 계획입니다. 아이고, 이것도 허리 아프네. 금방 한 게 몇 개쯤 될까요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스물, 둘, 넷, 여섯, 여덟, 서른, 둘, 넷, 여섯, 여덟, 사십, 둘, 넷, 여섯. 아, 거의 한 60개 정도 되네요. 돈 많이 벌었습니다. 다 살아나면 개당 2만원씩 해서 2, 62, 120만원 벌었네요. <laughs> 아이고, 이게 뭐 우리 삶이 이렇게 수학대로 탁탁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대부분 또 그렇게 잘 안 되죠. 어쨌든 아침에 이 민초피 접목 60주를 이렇게 성공해 가지고 지금 현재는 물올림을 하고 있고, 잠시 후에 밭에 심으러 가겠습니다.
봄에 210주 민초피를 심으려고 했는데 심다 보니까 조금 초과되었습니다. 200 약 20주 정도. 오늘까지 가시 없는 제피나무 민초피 220주를 이렇게 접목해서 심었습니다. 이제 날이 더 따뜻해지고 잎이 파릇파릇 올라오는 계절 4월이 되면 이번 제가 이 접목한 것이 성공할지 또는 더 크게 성공할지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주 기대가 되고 설렘이 있습니다. 오늘 민초피 접목해서 심는 작업 오늘까지 220주 마무리합니다. 여기 밭 가장자리에 이제 민초피 접목한 민초피 묘목장이 되었습니다. 나중에 여기가 민초피 잎으로 파릇파릇하게 덮이길 기대하면서 촬영을 마칩니다.